이번 타고타고 나무위키는 나같은 씹덕들이 좋아하는 오컬트에 대해 알아보자. 아 기모찌. 오컬트, 번역하여 신비학 또는 미신이자 유사학문의 일종으로 특히 서양의 전통 사회에서 주술이나 유령 등 설화 문헌으로 전승되는 영적 현상에 대해 탐구하고 그것의 원리나 규칙이 있다고 여기며 이를 이용하려 했던 신념을 가리킨다. 오늘날에도 역사적 관점 이외의 실제 오컬트적 상징을 추종하거나 연구하는 인물, 단체가 소수 존재하기는 하나 비과학적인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이 밖에 판타지 및 미스터리를 소재로 하는 대중매체에서 자주 인용되기도 한다. 긍정적인 면은 다음과 같다. 오컬트의 과학적, 역사적 가치를 옹호하는 측에서는 기술의 한계로 현대인과 같은 사고가 불가능했던 중세의 특수성을 고려하여야 한다고 주장한다. 연금술과 점성학 등 오컬트의 기초가 되는 학문들은 실제로는 정말로 미래를 예지하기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당대의 경험으로 세계를 합리적으로 설명하려는 나름의 노력이었다고 본다. 이들은 오컬트의 목적이 단순한 기복이나 개인의 징크스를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며 신앙과 사상의 일환으로서 오컬트를 바라보아야 한다고 주장한다. 그저 운 좋게 현대에 태어나 과학기술과 교육제도의 혜택을 누린 현대인들이 그러한 문명의 이기가 없었던 시대에 태어난 선조들의 우주관을 단순히 미개하거나 비과학적이라고 비판하는 것은 도의에 맞지 않다는 것이다. 부정적인 면은 다음과 같다. 오컬트에 대한 비판은 오컬트 자체가 과학적이거나 혹은 의학적으로 입증되었다고 주장하면서도 합리적인 근거 제출 요구를 거부하는 자들 때문에 발생한다. 심지어 이러한 근거 요구에 대해서 어떤 이는 오컬트의 물질적 근거를 대라고 하는 요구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주장을 한다. 아울러 객관적이고 물질적인 증거는 전혀 내놓지 않고 있는 사람들로 인해 비판이 발생한다. 물론 객관적인 증거를 대지 못한다고 해서 말이 안 된다는 이야기는 아니다. 분명 고전 물리학자들이 금방 받아들이지 못한 양자역학 등이 현대 물리학이 발전함에 따라 사실로 밝혀진 것 또한 역사적 팩트이고 미래의 과학과 현대의 과학은 분명 다를 것이다. 그러나 오컬트를 정정당당한 현대 과학의 일종으로 편입해야 한다는 극단주의자들의 주장은 과연 옳은 주장일까? 만약에 오컬트가 합리적인 것으로 인정받으려면 이러한 과학과의 교차 검증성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과학을 사칭하려는 태도를 지양하고 일부 저주술이나 악마 숭배, 흑마법, 사령 소환 따위의 범죄와 관련된 것들을 스스로 배제할 수 있는 자정 시스템이 있어야 할 것이다. 오컬트의 종류.
강령술, 다우징, 마법, 주술, 요술, 얼령, 부적, 상징학, 수비학, 신비주의, 신화, 아카식 레코드, 악마학, 연금술, 외계인, witchcraft, 점, 점성술, 초능력, 헤르메스학, 헤르메스주의, 환생, 전생이 있다. 종류별로 정리하는 건 다음 기회에 조금 더 세부적으로 다루기로 하고 다음 내 마음대로 타고타고나무 위키는 악마학을 알아보도록 하자.